무슨 얘기했다고?
바람이 불으니까 뭐가
아니 뭐가? 아, 저 송화가루 얘기했잖아. 다시 시작. 자, 어제 뭐라고? 어,
어제 그 바람에 저 송화가루가 날리니까 구름처럼 그냥 불난 것처럼 연기 같으잖아.
어, 어,
그런 게 그냥 횡 하고 올라가서 깜짝 놀라서 처음엔.
어.
그러다가 생각해보니까 송화가루야.
처음에는 어,
<laughs>
어, 어, 어.
이게 이게 가서 발로 차봐. 그냥 횡 날리지.
이게 지금 내가 한번 차볼까?
지금 다 날라갔나?
아니야, 있는 거 같아. 지금, 지금도 이 화면에 노란 가루 묻었어.
어, 병, 빈 것 같은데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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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벌써 비었어.
빈 거 같다고? 이거 이 정도면 있는 건데? 어, 벌써 빈 거야?
쳐봐. 어, 날랐다 날랐다. <laughs> 저게 그냥 날아서 야, 웬 구름이 어디서 불났냐 그랬어. <laughs>
<laughs> 엄마가 차라고 해서 찼어. 어, 나는 그러려고 한 건 아니야. 이야, 엄청나다.
아니 바람이 불으니까 그냥 그 텃밭 거기서 그냥 산에서 그냥 휙 올라가는데 깜짝 놀랐잖아.
어, 그랬어. 엄마 때문에 송화가루 발로 차는 사람 됐네.
<laughs>
응? 송화가루지, 송화.
송화,
어, 송악이라고 들려.
송화기. 옛날에 저거 따다가 이 할머니는 시간을 안 놓치고 따다가 저거를 이렇게
어, 어, 어. 뭔가, 뭔가 과자 만들었지.
아니 밀가루 푸대에다가 이렇게 뜯어서 넣고 털으면은 가루가 나와.
어, 어, 어. 밀가루처럼?
네, 그런 곱게 해가지고 그 엿으로 이렇게 개가지고 다시
음, 맞아. 어. 다시?
음, 송화 다식 음,
다식? 아, 맞아. 그거 본 적 있어. 그런 거. 어, 어, 어,
요렇게 한 판이 있어가지고 송화가루 또 콩가루 쌀 볶아서 쌀가루, 예, 그 안에 쪽쪽 쌀은 쌀대로 볶아서 갈고 콩은 콩대로 볶아서 갈고 까만 깨 그것도 볶아서 갈고 송화가루면 다섯 개가 나와 한꺼번에.
어. 어, 여러 가지 섞어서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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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그렇게 해서 먹었었지. <laughs> 아유, 안 주는 게 좋아.
그래서 의자가, 의자 갖고 다녀야 되겠다. 어? 할머니들처럼.